자, 여러분들 파이코인 일억 명의 시대가 이제 다가왔습니다. 올해 안에 일억 명이 넘어갈 거라고 하는데요. 파이코인 여러분들 요즘에 관심도 많으신 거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갈 수 있는 이유, 지금부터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파이코인 여러분들 채굴 좀 해보셨나요? 파이코인 채굴하는 거 너무 쉽죠? 자, 그냥 핸, 여러분들 핸드폰에다가 이런 앱 하나 다운받으시면 돼요. 그리고서 몇 시간에 한 번씩 따박따박 눌러주시기만 하면 일단은 채굴이 되는 방식이에요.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채굴 어렵죠? 그리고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이게 이제 요즘에 채산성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이 코인 시장의 주류로 들어갈 거는 이러한 이유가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우리가 이제 이런 인기의 척도라고 하죠. 자, 우리가 이제 구 트위터, 지금은 X로 바뀌었죠. 자, 이 X의 팔로워가 몇 명 있느냐에 따라서 인기의 척도를 좀 가리기는 하는데, 자, 이건 이천이십이 년도 자료예요. 자, 일 점 육칠 밀리언, 네, 백육십만 정도가 됐었는데 지금 얼마가 됐죠? 여러분들, 자, 오늘 기준으로 삼백만 명이 넘었어요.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실제 채굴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지금 관심도를 가지고 있고 조금씩 채굴하고 있는 사람들까지 합한다라면 수천만 명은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자, 감히 얘기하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올 한 해가 지나기 전에 일억 명이 넘어갈 것이다 라는 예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채굴하는데 돈이 얼마가 들어가는지 아시나요? 실제로 어마어마합니다. 최근에 나온 기사들을 좀 살펴보면은요, 한 나라 국가 전체 에너지 사용량을 능가해버려요. 엄청나죠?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 정치권이나 이런 데서는 암호화폐 채굴자들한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지금 세금을 더 부과하자라는 내용을 정책적으로 제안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보면 얼마나 쓰냐? 유타주 소비 전력만큼 사용한다. 삼백에서 육백만 가구, 이 정도면은요, 여러분들 일 년 경기도 에너지 사용률과 맞먹습니다. 또 특히나 전 세계 전기 수요의 거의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러한 전기 사용량, 그래서 전 국가 전력이 딸릴 때는요, 이거를 하지 말라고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중국에서는 지금 이게 불법이죠. 자, 중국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자체가 불법입니다. 그래서 어디로 많이 갔죠? 미국으로 많이 넘어갔고요. 자, 미국에서도 어디로 많이 갔습니까? 전기 소비가 딸리지 않는 텍사스주나 뉴욕주로 많이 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이 반감기 이후에는 비트코인 채굴 비용이 개당 삼만 칠천팔백 달러가 넘어갈 것이다. 자, 지금 얼마입니까? 네. 자, 오만 지금 넘어갔죠. 근데 뭐 지금 최근까지 뭐 삼만 팔천에서 사만대 왔다 갔다 하고 있었죠. 자, 이게 넘어가는 순간 자, 이 밑으로 떨어지는 순간 채산성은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이제는 비트코인을 채굴하면 채굴할수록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비트코인 지금 아슬아슬해요. 사월달 이후에. 그러면 이러한 환경 문제 때문이라도 간단하게 휴대폰만으로 갖고 있어도 채굴이 가능한 이러한 파이코인들이 이제는 주류를 이룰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전체적인, 자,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러한 파이코인처럼 환경 문제에 영향을 받지 않는 채굴되는 코인들이 주류를 이룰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제 통계적으로 나온 건데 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십만 명 이상이다. 자, 하루에 한 개씩만 코인 채굴해도요, 삼 년이 넘어가는 시간들인데 그동안에 꾸준히 채굴해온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나중에 부자가 될 것인가? 저는 천 개 이상만 가지고 있으면 기본적으로 수익은 좀 낼 수 있는, 좀 어느 정도, 네, 원하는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 정도의, 네, 그게 된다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근데 어, 이거의 비관론자들은 뭡니까? 자, 이게 말이 되냐? 무료 채굴 말이 되냐? 앞으로 근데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이제는 가능하다 봅니다. 솔직한 얘기로 비트코인 비관론자들도 지금은 말이 쏙 들어갔죠. 야, 그 채굴해가지고 산수 문제 팔아가지고 그거 뭐 되냐? 지금은 됐죠. 이제는 자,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서요, 여러분들 이게 되면서 금융권으로 들어가면서 주류들, 네, 어, 금융권의 주류들이 이 시장을 이제 장악을 해버렸죠. 네, 근데 앞으로는 이러한 비주류들이 먹고 살 수 있는 시대가 오는 게 이 코인 시장. 여러분들 여태까지 얘기했지만 탈중앙화가 이 코인의 목표였잖아요. 근데 탈중앙이 되면서, 자, 근데 비트코인 여러분들 탈중앙화 됐나요? 지금 이티에프 되면서 그냥 금융권으로 들어가 버렸잖아요. 근데 이러한 개인들이 먹고 살 수 있는 파이코인과 같은 형태가 앞으로는 제가 봤을 때 혁명을 일으킬 것이다. 이제는 혁명이 파이코인 안에서 나올 것이다 라는 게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여러분들 그 TradingView에 보시면, 자, 이 파이코인 지금 이제 거래되는 이, 어, TradingView에 이제 나와 있죠. 자, 어디에 지금 상장이 돼 있죠? 후오비랑 비트마트에서 지금 얼마에 거래가 되고 있죠? 자, 거의 삼십 달러 정도 됩니다. 자, 이게 만약에 진짜 실질적으로 상장이 된다. 그러면 아마 이렇게 솟으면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삼백오십 달러, 삼백 달러 이상은 될 거라고 예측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직 거래도 지금 제대로 되지 않는 와중에 지금 하나당 삼십 달러. 왜 아직 상장을 안 하고 있는가? 여러분들 상장 자체가 어렵나요? 코인 시장 자체에 지금 몇 개의 코인이 상장되어 있는지는 아시나요? 기본적으로 팔천 개가 넘어가는 코인들이 지금 세상에 나와 있어요. 거래가 되고 있다고요. 근데 이 파이코인 하나 상장시키기 어렵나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그냥 요거는 제가 나중에 특집으로 달아드릴 텐데 그냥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지금 맘만 먹으면 코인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장을 조금 늦추고 있는 이유는 있다.
네, 그러한 이유들에 대해서 제가 특집으로 한번 달아드릴 테니까 그것도 꼭 한번 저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그런 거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 지금도 들어가도 되나요? 네, 지금 어떻게 보면 좀 늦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시장을 좀 주목해 볼 필요 있다. 네, 자, 아직은 저평가되고 있는 이 파이코인들로 인해서 비트코인 초기 시장 선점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 자, 이런 정보 놓치지 않는 것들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숫자 일 번 혹은 여러분들 그냥 파이코인이라고 저한테 그냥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 코인 시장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 파이코인 저희 카톡방에 초대해드리고 거기서 좋은 정보 알아보시면 됩니다. 파이코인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채굴 뭐 남들 많이 했는데 무료로 채굴 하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손실 볼 일이 있습니까? 무료로 채굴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상장 후 가격은 상장되면서 엄청나게 치솟을 수 있다. 이거는 저는 어 뭐 당연하다라고 얘기를 보고 있고, 매도 전략은 어떻습니까? 어쨌든 이 알트코인들은요, 상장 후에, 자, 여기 어땠습니까? 이렇게 상장한 이후에 바로 내리꽂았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장 이후에 더 높게 갈 수 있지만 당장은 떨어질 수 있겠다. 자, 요때 이 상장 꼭지점을 잘 찾아서, 자, 안 되면 이 우리 어깨라도 잘 찾아서 매도하고 나오면 이때 여러분들 몇 배 벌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한 금액의 수십 수천 프로가 이런 데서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한 매도 전략을 여러분들이 잘 세울 수 있고 혼자서 세울 수 있다면 오케이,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상장에 대한 이슈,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공부하고 실시간으로 들여다볼 수는 없잖아요. 자, 이런 것들은 약간 깜짝 이벤트식으로 상장하기도 해요, 알트코인들은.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채굴해 놓으시고, 자, 채굴이 많이 늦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비트마트, 방금 보여드린 비트마트나 후오비나 이런 데들 들어가셔서 조금 더 사놓으시면 돼요. 아직 저평가되어 있으니까요. 자, 그런데 내가 어떻게 거래하는지 모르겠다. 네, 그런 거 저희 다 거래하는 거, 수수료가 어디가 저렴한지, 어디 거래하면 좋은지 저희랑 같이 이제 똑같이 거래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매뉴얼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자, 요겁니다. 그냥 쉽게 그냥 여러분들 저한테 파이, 파이라고 보내주시면, 파이코인 이렇게 보내주셔도 좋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자, 이런 것들 어떻게 거래하는지 혹은 채굴하는지, 네, 이런 것들 제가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 문자 남기고 좋은 정보 받아가십시오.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정보 받으려면 숫자 일 번 혹은 파이코인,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구독, 좋아요까지 해놔 주셔야 저희가 그런 정보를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코인, 파이코인에 대한 좋은 정보 앞으로도 계속 드릴 테니까요. 자, 주목해 주십시오. 오늘도 영상이 좋았다면 여러분들 팔로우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성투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